지금부터 요 구멍 뚫은 부분에 이 내경 황삭 바이트를 이용해서 내경 가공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내경 황삭 바이트를 공구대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자루 부분이 높이가 낮기 때문에 높이를 적당하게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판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경 황삭 바이트는 이렇게 장착했지만 내경 황삭 바이트는 이쪽 방향으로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을 했습니다. 바이트를 이 안쪽 구멍 부분에 넣고 이 구멍에 제일 이쪽 부분으로 닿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조금 빼내고 난 후에 RPM을 저는 1100 RPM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요거를 이쪽 방향 말고 이쪽 방향 반대쪽 방향으로 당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적당하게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이동했기 때문에 다시 맞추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아니고 이쪽 방향으로 가공하는 사람 방향 쪽으로 이동해 줘야 됩니다. 다시 이쪽을 맞추겠습니다. 다시 맞췄습니다. 이렇게 맞춘 이후에 가공했습니다. 약간 이동을 하고 다시 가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공을 해서 원하는 파이 구멍의 크기만큼을 가공하시면 되겠습니다.